우리 대학에서는 역량이 강화된 숙명 인재를 기르기 위해 역량개발 교과목을 교양 필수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량 배양에서 상대적인 평가가 이루어져 숙명인들의 불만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승연 기자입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역량 측정 도구이자 모델인 SMCLA를 구축하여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역량개발은 우리 대학의 교양 필수 과목으로 숙명인들은 1, 2학년에 역량개발 1을, 3, 4학년에는 역량개발 2를 필수적으로 수강해야 합니다. 역량개발 1은 학문을 전공하는 데 필요한 기초적인 리더십 함양을 목표로 합니다. 역량개발 2는 역량개발 1을 바탕으로 고학년에게 요구되는 구체적 진로를 설계하고 직업 분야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기르고자 합니다. 숙명인 개개인의 역량 성장에 초점을 둔 교과목인 셈입니다. 역량개발 1에서는 PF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량개발 2에서는 역량개발 1과는 달리 상대적으로 점수를 부여합니다. 한 교수는 필력보다는 얼마나 자신의 생각이 들어가 있고 감동이 있느냐에 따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며 평가 기준을 밝혔습니다. 이 평가 기준은 모호하여 주관적인 평가일 수밖에 없습니다.
역량개발 보고서나 아니면 자서전 쓰기를 과제로 했었는데 인생에 어떠한 딱히 사건이 없고 정말 평범하게 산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분량도 적어지고 남들에 비해서 경쟁력도 없어지는 것 같아서 일부러 우여곡절을 만든다거나 하는 식으로 각색을 저도 많이 했었고 많이 하는 경우를 봤었어요, 친구들이. 평가를 상대평가로 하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A, B, C로 평가를 나누다기보다는 절대평가나 아니면 PF 방식으로 평가 방식을 바꾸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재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습니다. 94%가 현재의 과제와 기준에 대해 만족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50%가 평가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이라고 답했고 29%는 서술 내용의 진위 여부를 파악하기 힘들며 이 때문에 일부 학생들이 불리해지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개선 방안에 대해 80%가 PF 과목으로 지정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대해 교양교육팀은 서면으로 답했습니다. 상대평가를 적용하는 이유에 대한 질문에 역량개발 초과목은 과제를 수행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 수업 목표가 일반 과목과 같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상대평가에 대한 이의 제기에 학생들의 의견을 검토하고 있는 중이며 역량개발 2의 교과목 내용과 성적 부과 방법에 대한 검토안을 내년 이후 개편 시 반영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대학과는 달리 서강대학교는 리더십과 역량 관련 과목을 교양 선택 과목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 과목들은 절대평가 방식을 택해 성적평가에 대한 부담 없이 역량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리더십 관련 과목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데 이런 과목이 대부분 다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부담을 가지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역량개발 교과목은 숙명인들에게 자아를 분석하고 역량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사적인 내용이 주가 될 수밖에 없는 과제를 서열화하여 평가하는 것은 역량 개발이 아닌 기준이 모호한 역량 경쟁으로 보입니다. SBS 이승연입니다.
과연 객관적일 수 없는 개인의 성장과 그 이야기에 객관적인 점수를 부여해 평가할 수 있을까요? 현재 역량개발2 교과목을 숙명인들 개개인의 성장에 초점을 맞춰 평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SBS 리포트를 마칩니다. 숙명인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